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빅터입니다. 오늘은 니어프로토콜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최근 시장 전반이 조정받는 와중에도 니어 프로토콜은 단독으로 강한 상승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2600원대에서 4700원대까지 무려 70%가 가까운 상승이 나온 상황이죠. 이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라기보단 세력들이 저점 매집을 마무리하고 시세를 끌어올리는 초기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전 횡보 구간에서 거래량이 꾸준히 유지됐다는 건 세력들이 물량을 조용히 모은 흔적이에요. 즉 지금의 급등은 그 준비 과정이 드러난 결과라는 겁니다. 보통 세력들이 이렇게 움직일 때는 명확한 재료나 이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 니어프로토콜 현재 메인넷 출시가 내부적으로 확정됐다는 소식입니다. 세력들이 메인넷 이슈를 앞두고 시세를 끌어올리기 위한 흐름이라 보시면 되는 거죠. 여기서 이 mainnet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비상장 주식이 상장되는 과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은 이 코인의 가능성에 투자하는 단계였다면 이제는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전환됐다는 거예요. 메인넷 주요 코인들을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대표 코인들도 모두 mainnet을 거쳐 성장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mainnet은 단순 이벤트가 아니라 메이저 코인으로 한 단계 도약하는 순간이 된다는 거죠. 실제로 올해 2월에 베라체인이 mainnet을 출시하면서 700%가 넘게 올랐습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가격을 폭등시키는 대형 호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이 좋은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이 mainnet 출시 일정을 모른다면 수익 내기 어렵겠죠. 워낙 단기간에 급등했다가 이후 가격이 쭉 빠지기 때문에 이 mainnet 출시 일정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mainnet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들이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인데요. 그래서 제가 입수한 니어프로토콜 메인넷 출시 일정부터 세력들 목표 가격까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알려드릴 건데, 먼저 mainnet 출시가 왜 중요한지 실제 사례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mainnet은 시장에서 대형 호재로 작용하기 때문에 출시 발표가 나오면서 가격 급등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이, 바빌론, 에이프, 파이 같은 코인들이 mainnet의 수혜를 본 케이스인데요. 실제 차트를 보면 수이 코인은 mainnet 발표 후 무려 2000% 급등했고요. 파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mainnet 출시와 함께 100%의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면 mainnet이 얼마나 큰 호재인지 충분히 체감되실 거예요. 따라서 핵심은 이 일정을 얼마나 빨리 아느냐입니다. mainnet 발표 전에 저렴한 구간에 미리 매수하고 재료가 공개되면서 시세가 터질 때 매도하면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내부 일정이나 정보를 미리 파악하기는 어렵죠. 이미 뉴스가 보도되고 언론에 공개된 시점이라면 세력들이 이미 가격을 끌어올린 뒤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력들은 절대로 일반 투자자에게 쉽게 수익을 안겨주지 않습니다. 결국 mainnet 일정을 미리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연락처 010-8240-4580으로 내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메인넷 출시 일정부터 재단 측 매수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일정을 공개하면 많은 분들이 따라 들어오시면서 수급이 꼬일 수도 있기 때문에 문자로만 조용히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이 메인넷 출시 일정은 재단 측 관계자와 밋업을 통해서 직접 확인한 내용이라 확실한 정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정보를 드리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가입을 유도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실제로 제가 4월에 바빌론 코인 메인넷 출시 일정을 입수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문자로 공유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모두 80% 이상 큰 수익 얻어가셨어요. 물론 이 정보를 받아보시고 실제로 매수를 하는 건 어디까지나 구독자님들의 선택이기 때문에 일단 일정 먼저 받아보시고 직접 검증하신 후에 다음 종목부터 참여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현재 제가 다른 재단 측과 밋업을 준비하면서 다양한 코인 정보들을 입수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단 현재 메인넷 출시 일정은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더 많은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은 크지만 제가 제한 없이 모집해서 매수세가 몰리면 수급이 꼬일 수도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선착순 100명으로 제한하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재 60분이 넘게 신청이 완료된 상태라 자리가 많이 남지 않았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8240-4580으로 문자 내시라고 남겨주시면 메인넷 일정 공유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유도는 전혀 없고요. 그럼 이런 정보들 혼자 알고 혼자 돈 벌지 왜 공유하냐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 역시 코인 초창기 때 혼자 투자하면서 세력들한테 털리고 밤낮 없이 차트를 분석해도 결과는 좋지 않았어요. 항상 이게 맞나? 막막하고 답답했었는데 여러분도 분명 저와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보면서 정보도 찾고 공부도 하시는 거잖아요. 저도 이런 답답한 심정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같이 고민하고 같이 버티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 능력 안에서라도 절실한 분들 도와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고요. 아직 어떻게 매매해야 할지 모르고 누군가 방향이라도 잡아줬으면 하는 분들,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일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부담없이 문자 주시고요. 만약 이번 인원이 마감되더라도 다른 코인 정보로 다시 참여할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분석가 빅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